다음 달 중순이면 벌써 햅쌀이 나오는데요. 재고 쌀에다 가격 하락 등 쌀 문제가 여전히 심각합니다. 소비 촉진과 수출 확대, 생산조정제까지 각종 대책이 총동원되고 있습니다. 김건엽 기자입니다.
따가운 햇살 아래 벼가 벌써 고개를 숙였습니다. 일반 농가들보다 한 달 이상 빨리 모를 낸 조생종 햅쌀로 다음 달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.
상당히 작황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은 이게 팔 일오 쌀이라 그래서 광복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다 보니까 팔월 십오일 전에 저희들이 쌀을 내놔야 됩니다.
햅쌀 출하가 임박했지만 전국 백구십여 개 미곡 처리장에 쌓여있는 재고쌀은 육십만 오천 톤, 지난해보다 사만 톤이 더 늘었습니다. 쌀값은 계속 떨어져 최근 사 년 새 산지가격 기준으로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쌀 문제 해결에 비상이 걸린 상황. 정부는 우선 적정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 삼 년간 벼 재배 면적 삼만 헥타르를 줄이고 논에 다른 작물 재배를 유도하는 등 생산조정제 시행에 들어갔습니다.
옛날에는 그랬잖아요. 휴경답하고 뭐 이런 거 많이 그랬는데 이 상태로 나가면은 그것도 이제 좋지 않나 싶습니다.
쌀 소비를 늘리는 대안으로 떠오른 가공산업 육성과 수출 확대로 활로를 찾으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습니다.
안개쌀로 만든 떡볶이용 쌀떡을 만들어 하반기부터 싱가포르에 수출할 계획입니다. 밥쌀과 함께 가공식품 수출에도 주력하겠습니다.
또 우리 쌀에 대한 소비 촉진과 연구개발, 농가 소득을 안정화하는 방안으로 쌀 의무 자조금을 도입하는 논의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.